아니, 피디님 여기 그 보정역 기흥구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저번에 내집마련TV 기흥구 촬영했었잖아요.
그때 경아님 말고 다른 MC분이 진행해 주셨는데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제가 모니터링 쫙 다 하거든요.
제가 나오든 안 나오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했기 때문에 항상 저거 열심히 보거든요.
우리 우진님이 열심히 촬영했었던 거기가 기흥구인데? 안녕하세요. 좋은 집에 직접 발로 뛰며 찾아봐드리는 내집마련TV 이집어때 김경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또 왜 기흥에 왔냐? 오늘은요, 저희가 아주 스페셜하게 아파트 아니고요, 전원주택을 찾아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번에 경기도 광주 오포읍에서 찍었던 전원주택 편이 너무 많은 구독자분들의 사랑을 받아서 오늘도 전원주택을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기흥하면 생각나시는 소장님 아시죠?
아, 네, 반갑습니다. 예, 김영건입니다.
저 저번에 기흥편에서 봤거든요, 소장님.
아, 지난번에 남성분이셨는데 오늘 여성분이시네요.
제가 더.
아. <laughs>
소장님, 여기 용인시 기흥구 어떤 동네인가요?
용인의 대표적인 도시로서 GTX 플랫폼 시티.
네. 기흥구 하면 대기업 산업단지가 많고 교통도 좋다는 걸 알았는데 이 보정동이 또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보정역하고 구성역을 품에 안고 있고요.
옆 주위에는 신세계 백화점 경기점하고요. 이마트, 그다음에 단국대학교까지
아까 말씀해주신 것 중에서 플랫폼 3?
네, 네. 네, 예, 용인시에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사업인데요.
네.
약 83만 평 규모의 주거, 문화,
복지, 교통, 행정 이런 부분이 다 어우러지는.
자족도시를 설립하는 거예요. 83만 평이라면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시겠죠? 광교 택지개발지구가 31만 평 정도 되니까 거기에 한 2.5배에 해당되는 도시가 새로 생긴다는 거예요. 이 지역이 그 유명한 카페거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예뻤구나.
보정동. 네.
어머 어머. 오늘 전원주택들 여기 굉장히 많은데 혹시 제가 갈 집이 여긴가요? 여기 별도 있는 것 같고 마치 저를 표현하는
어떻게 아셨어요? 오늘 보여줄 집이 이 집입니다.
이 집이에요.
<laughs> 네.
이렇게 따뜻한 햇살 맞으면서 밖에서 캠핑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네. 식구들하고 모여서 고기도 구워 먹고 강아지도 뛰어놀 수 있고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의 그 로망이죠.
네.
전원주택이라고 하면은. 예.
무엇보다 제일 좋은 게 프라이빗한 공간이 있다는 거.
네.
와, 한번 그럼 밟아볼까요?
네.
아, 지금 겨울철이라서 잔디가 좀 얼어서 원래 댕댕이들이 여기서 소장님.
<laughs>
아니, 그리고 소장님 옆에서 딱 바베큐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네요. 주방이랑 이렇게 바베큐 시설을 연결시켜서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이게 아니면
네.
자기야 고기 받아, 자기야 새우 받아, 자기야 감자 받아, 자기야 굴 받아.
이런 된장찌개 다 식거든요.
안쪽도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 또 손소독제가 있으니까 저 이거 한번 할까요?
네, 예.
와, 소장님. 오늘 여기 진짜 경안의 집 하면 안 돼요? 아니, 여기 보니까 집 아닌데 장작이 있고 난로가 있네요?
네, 전원주택에서는 기본 로망입니다, 이게.
저기 딱 따뜻한 군고구마 딱 넣고 아버지!
야간에 불 꺼놓고 저거만 켜놓으셔도요. 예.
먹다가도 쓱 하고 보면 우리 집 앞마당에 정원이 있고.
예. 동남향에서 아침 햇살을 받을 수 있게 살짝 남동향으로 좀 틀어져 있는 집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침 햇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집 구조고요.
네.
천정을 한번 보시죠. 확 트여가지고요.
어머, 무운동이 가능해. 아니, 위쪽에도 저렇게 창문이 쫙 하고 나져 있으니까 아침 햇살 받기 더 좋겠고.
예. 2층에서 바로 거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버리니까 우리 중문 한번 보셔야죠. 예.
근데 항상 전원주택 집들은 중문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난방 효과도 있고요.
소음 차단 효과도 있고 그다음에 나름 벌레 같은 걸 차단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중문은 꼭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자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주방인데요.
네. 오늘 경아의 요리 쿠킹 클래스 열어야겠는데요. 파스타 하고 여기요?
여기요! 여기 이름은 그냥 햇살 담은 식탁으로 하는 게 낫겠죠, 이거? 그죠?
그러니까요.
예.
딱 그 브런치 느낌 그대로. 와, 근데 요건 뭐죠?
아, 요거는 핸드폰 무선 충전기고요. 전원 코드가 숨겨져 있는 게 바닥에. 네. 충전 중이죠? 예, 예, 예.
되네요, 되네요, 되네요.
여기에 인덕션이 들어와 있는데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환기가 잘 되게끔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집사람이 키가 좀 작은데 수납장이 상부에 있는 걸 되게 싫어해요.
네. 저도 진짜 싫어해요.
예, 그래서 여기는 환기를 할 수 있게끔 창문을 다 만들어 봤고, 위차 상부에는.
네. 그 위쪽 상부에 환기되고 여기도 통후드니까 환기가 두 배로 진짜 되겠는데요?
예. 예. 수납장은 다 밑에 가 있으니까 물건 꺼내기가 아주 용이하시잖아요.
네. 집안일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저기 있다 보면 항상 이렇게 해서 하다 보니까 손이 이게.
예. 그것도 상부장은 1층만 손 이렇게 해서 끝낼 수 있고요. 2층, 3층은 못해요.
맞아요.
의자 갖다 놓고 해야 되거든요.
중간에 창문도 한번 보시고요. 예.
이런 데 군데군데 이런 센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 TV 보면서 특히 전원주택 편은 이 인테리어 감각도 배울 수 있는 편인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아, 네. 2층에 오셨었으면 제일 먼저 작은 거실이죠. 작은 거실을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이거는 오늘 안 찍고 갈 수가 없어요. 아버지 여기 앉으세요.
이거 애기 건데.
하나, 둘, 셋. 아니 근데 소장님, 원래 나만의 취미방, 컴퓨터방 뭔가 이렇게 한 켠에 있잖아요.
<laughs> 이런 곳에서 이 컴퓨터방을 꾸밀 수 있다는 거는 전원주택만의 장점이죠.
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스타일대로 꾸밀 수 있으니까.
저기 위에 보니까 빔 프로젝트가 있네요. 화이트백에 빔 프로젝트 하나만 딱 설치하면 뭔가 나만의 영화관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다시.
어머 어머. 윙거 레비오사! 어머 어머.
아, 진짜 포근해. 어쩜 좋아. 여러분, 제가 마스크를 껴가지고 찐 미소가 안 나와서 아쉬운데 찐 눈빛은 느껴지시죠? 채광하고 wood and white 인테리어 조합이 딱 맞닥뜨려지니까 진짜 집이 포근해요. 지금 저희가 불을 안 켰거든요?
네.
근데 이 밝기예요.
또 하나 뭐가 보이시나요? 테라스가 있잖아요.
위에 테라스가 또 있네요.
테라스. 전원주택의 테라스는 기본이죠.
아니, 밖에 저는 차가 와 있는지 몰랐거든요?
네.
차 소리 들리시나 모르겠어요. 아니, 특히 이렇게 테라스 공간에서 마당을 바로 내려다볼 수 있으니까 아이 키우시는 분들 마당에서 놀고 있더라도
네.
우리 땡땡아 이렇게 하면 아 엄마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
구독 꾹!
사장님, 저 이때까지 화장실을 못 봤는데 여기가 화장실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올라와서 바로 딱
잘하시네요. 한번 열어보시죠. 네.
열어볼까요? 어머, 어머, 진짜 화장실이 무슨 우리 집 같아. 소장님, 근데 발바닥 아프지 않으세요?
아, 여기에 지금 단차가 좀 있는데요.
네.
욕조가 있는 건 습식이고요. 이 안쪽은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따로 구분을 해놓은 거예요.
네, 오늘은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살펴봤는데요. 왜 보정동이 핫하고 또 많은 분들께서 전원주택을 사랑해주시는지 잘 알 것 같았습니다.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 예.
여러분, 요즘 같은 시국에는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저희 내집마련TV도 함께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자연 너무 좋다.